네, 지금 대전에, 대전의 둔산동에 있는 한마루 아파트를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한마루 아파트 월세, 전세 월세 좀 알아볼게요. 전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 월세가율까지. 전세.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이제 한마루 아파트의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거까지 십오 년간의 실거래가 자료예요. 어, 거래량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빨간 게 전세고 이제 녹색이 월세인데, 먼저 전세 거래량을 보면 어, 한마루 아파트 전세 거래량은 크게 부침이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부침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뭐 전반적으로 쭉 그냥 뭐 살짝 오르고 내리고 있는 정도가 있긴 하지만 큰 부침은 없다. 그런 것도 보여주고, 월세도 마찬가지로 월세도 큰 부침이 있는 것 같지는 않고, 뭐 굳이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요, 요 때가 조금 부진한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지금 크게 부진한 것 같지는 않고, 어, 예쪽보다는 좀 조금 못하긴 하지만 큰 차이는 없다. 거래량만 보면. 그 이제 월세하고 전세를 같이 놓고 보면 이제 뭐 이것도 굳이 이제 해석을 한다 그러면 이쪽 부분이랄까요? 이쪽 부분은 전세가 월세보다 전세가 확연하게 좀 높이 있는 것 같아요. 높이 있는데 여기 최근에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가면서 여기 전세하고 월세가 이게 그래프가 좀 뒤섞이는 것 같죠? 뒤섞이는 것 같다는 얘기는 월세 거래량이나 전, 어, 전세 거래량이 많긴 한데 월세 거래량도 전세 거래량 못지않다. 이렇게 좀 약간 뒤섞이고 있는데 전세 월세화가, 어, 좀 어, 가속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자, 한마루 아파트 전세를 볼게요. 전세 한마루 아파트는 이제 크게 세 개 평형이 있는데, 어, 가장 작은 게 이제 이십팔 평형이고, 그 다음에 삼십삼 평형, 그 다음에 삼십칠 평형이에요. 그 세 개 평형에 대해서 좀 보려고 하는 거예요. 먼저 가장 작은 거, 아니, 먼저 이제 각각의 그 평형대별 그 전세가를 알아보기 전에 크게 이 그래프를 보면 전세가는 크로바 아파트도 조금 비슷했는데, 예를 들면 매매가 같은 경우는 약간 부침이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좀 뭔가 꺾이는 이런 게 있는데, 어, 전세가 같은 경우는 그냥 직선, 선형적이랄까요? 쭉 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물가 상승률 따라서 쭉 오른다고 할까? 그냥 크게, 물론 이런 데 이제 부침이 있긴 하지만 이걸 좀 상쇄를 하면 쭉 오르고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게 좀 특이하다. 이제 뭐 전세가가 이렇게 쭉 오르고 그렇지는 않는데, 이게 지금 벌써 이 한마루 아파트도 오래된 아파트이긴 한, 해서, 어, 어쨌든 전세가가 오른다는, 전세라는 것이 실거주를 한다는 거니까요. 여기 학군이 좋고 하니까 대전에 있는 학부모들이 학군지를 따라서 많이 이제 전세나 월세를 이제 들어오려고 하는 거죠. 그런 의미가 아닐까 싶고. 자, 여기 이제 이십팔 평인가요? 여기 이십팔 평 전세를 보면 이천십일 년 십, 이천십일 년 일월 일일경에 일월 일, 뭐 일월 달, 이월 달, 그때는 이제 전세가가 한, 어, 이억 정도였어요. 일억 구천칠백, 한 이억 정도 평균이 이억이었는데 지금은 얼마냐? 지금은 삼억 사천, 삼억 칠천. 그러니까 조금 과장되게 말씀드리면 두 배가 올랐어요. 두 배가. 전세가가 한 십오 년 만에 전세가가 두 배로 올랐다. 중간에 이런 뭐 부침이 있긴 하지만 이런 건 이제 뺀다 하더라도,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요 부분이랄까요? 요 부분만 조금 출렁이고, 글쎄, 가면 갈수록 좀 전세가가 좀 출렁인다고 할까? 이쪽은 좀 골, 골랐는데, 전세 그 평균으로부터 이게 좀, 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뭐 출렁이는 것이 좀 덜했는데, 이쪽으로 좀 출렁이는 게 좀 파도가 더 커지고 있어요. 그것도 좀 특이하다. 이십, 최근 거래가, 이십오 평이 최근 거래가 이제 맨 끝에, 맨 끝에 이제 요것만 보면, 최근 거래가 이제 얘가, 어, 삼월 이일 날 육 층이네요. 육 층, 이십팔 평 육 층이 삼억 사천에 거래됐었고, 얘가 이제 구 층이 삼억 칠천, 유월 십팔일 날. 그리고 얘가 십삼 층인데 전세가 삼억 삼천에 거래됐고요. 구월 이십칠일 날. 가장 최근 거래가 얘인 것 같아요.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이 층인데 삼억 사천, 이 층인데 십삼 층인데 이 층이 삼억 사천에 거래됐다. 전세니까 실거주하는 거니까 뭐 층수를 아주 뭐 이렇게 막, 어, 예민하게 보지는 않는 거죠. 그런 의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삼십 평대, 이게 삼십삼 평인 것 같은데, 삼십삼 평. 어, 삼십삼 평도 뭐 이렇게 선형적으로 쭉 올랐어요. 쭉, 쭉 올랐는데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좀 파도가 출렁이는 게 좀 커지고, 이쪽은 잔잔했다 그러면 이쪽이 좀 심란하죠. 심란하다. 변동성이 크다. 표준 편차가 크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변동성이 크다. 어쨌든 올랐다. 그래서 이제 십이, 십일 년 뭐 일월, 이월경에 보면 전세가가 한 일억 팔천, 그러니까 이억이 안 됐거든요. 일억 팔천 정도였는데 한 이억 정도, 이억이 좀 안 됐다. 이억 정도라고 보-, 봐도 지금은 이제 사억 육천이니까 얘는 두 배가 더 올랐어요. 두 배가. 어, 한 십오 년 만에 전세가가 이제 두 배가 더 올랐어요. 두 배 이상으로 올랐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좀 알 수가 있고, 어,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파도가 많이 출렁인다. 어, 배멀미가 난다 이거죠. 출-, 전세가가 이렇게 출렁이죠. 전세가는 그렇게 출렁이지 않을 것 같은데, 음, 그게 좀 특이하고, 최근 거래를 보면, <clears throat> 최근 거래를 보면 얘가 이제 이십오 년 유월 이일 날 십일 층인데 사억 오천, 삼십삼 평이고요. 얘는 팔월 십일 날 삼 층인데 사억 오천, 얘가 십일월 일일 날, 작년 십일월 일일 이십오 년, 아, 육 층인데 전세가가 오억이었고요. 얘는 십일월 십육일 날 일 층인데 전세가가 사억 삼천이었다. 삼십삼 평이고요. 그런 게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칠 평형 한마루 아파트, 한마루 아파트 전세를 좀 알아보고 있어요. 이게 이천십일 년 일월, 이월경에 전세가가 이억 삼천, 이억 사천 정도였어요. 평균이 이억 삼천, 사천 평균이에요. 그랬던 것이 뭐 출렁이긴 했지만 지금은 얼마냐? 오억 뭐 삼천 정도. 그러니까 두 배가 더 올랐죠. 두 배가 더 올랐다. 삼십칠 평형 출렁이는 것이 어, 이쪽 이천이십 년대 들어서 이게 이쪽 막 출렁인다. 이쪽에 금리다 뭐 좀 심란했고, 이쪽은 아주 고르게 올랐고요. 그런 게 특징이라면 특징이고, 최근에는 이, 그 한마루 아파트는 어떻게 뭐라고 해야 되나, 저 삼십칠 평이 거래가 많네요. 오히려 삼십칠 평이 어. 저, 그래서 이제 여기 최근 거래만 네 점 정도 볼게요. 십이월 칠일, 지난달에 십칠 일, 지난달 십사 층이 오억 구천 전세가. 얘는 이제 지난달 십이월 십구일 날 팔 층이 오억 팔천 전세. 얘 십이월 이십삼일, 얘 십 층이 오억 오천이요. 전세가. 얘는 십이월 이십육일 날 십이 층인데 전세가 오억 팔천이었다. 자, 그래, 그래서, 네, 한마루 아파트. 한마루 아파트에 간단하게 그 전세를 좀 알아봤어요. 전세. 전세가 쭉 올라서 한 두 배 정도 올랐다. 두 배, 두 배 이상 십오 년 만에 전세가 한 두 배 정도 올랐고, 중간에 이제 이천이십 년도 들어가서, 들어서 가지고 이제 뭐 금리 때문에 그런지 이 매매가가 출렁여서 그런지 전세도 마찬가지로 좀 출렁인다. 그게 좀 심란하다. 네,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